뭐요?
백호 크리스마스 선물.
어? 아, 깜짝 놀라네.
백호
뭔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Christ마스 선물.
옷 샀어? 백호?
아니?
아이고, 좋네. <laughs>
백호 여기 한번 앉아보라 그래야지.
여기 들어왔을 때, 예.
들어와서 앉으라 그래.
뭔가 이렇게 안에 있을 때 딱 거기 있으라고.
아이고, 어떻게 그 생각도 또 다 있야.
요즘 이런 거 나와, 이런 식으로.
그냥 이제 백호 너무 추운 날 이제 추우면 여기 들어와서
어. 그리고 그거
이거
여기 딱 있으면 좋잖아.
넣었으면 이미 뭐 참말로 따뜻하네.
백호 오라 그래 빨리. 백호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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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앉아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
거기 들어가봐.
여기 앉아봐.
거기 들어가봐. 그거 안 치나봐.
일로 와. 백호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앉아.
안 치나야지.
여기 앉아.
왜 지가 안 들어가네.
여기 앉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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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이, 거기, 거기 앉아. 그래, 그래, 그래. 거기 앉아.
좋겠다, 이거.
옳지.
거기 앉아. 어이.
아이고, 좋네. 거기서 자, 인자.
여기 앉아 있어. 거기 앉아. 여기 앉아 있어.
거기서 자, 인자.
작은 삼촌 고맙습니다 해. 삼촌 고맙습니다 해야지.
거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앉아. 딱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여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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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 백호 여기. 일로 와.
까불지만 이게 까불이라고 그냥.
여기 들어와. 여기 앉아. 여기, 여기. 네 거야. 백호야, 네 거야 이거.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있으라고. 따뜻하게.
거기서 자면 뭐, 뭐 눈밭에 둥그러도 안 죽겠네 뭐.
어? 자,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봐. 자, 여기 들어와. 일로 와. 일로. 들어와. 들어와. 옳지. 어이.
이리 와, 이리.
그럼 바보가.
이리, 이리 와. 유리. 이리 와봐. 이렇게 먼저 처음에 앉혀줘야 돼.
안 치나야지.
응, 여기 앉아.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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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옳지, 거기 앉아.
앉아, 앉아. 옳지.
아이고
그렇지.
옳지.
이뻐라. 거기 앉아.
편하게.
거기 앉아.
앉아, 앉아.
앉으라고 그래 결국.
앉아.
이
여기 앉아.
거기 앉아.
선물이야. 백호의 삼촌 선물이야. 여기서 따뜻하게 있어.
<laughs>
이제 거기서 콕 그런 자면 뭐 바람.
<laughs> 여기 너 여기 있어야 돼. 여기 네가 있을 때야 여기가. <laughs>
백호야 좋지? 응. 이제 여기서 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가끔 들여놓고 훈련을 시켜.
응? 알았어?
여기 놓고 여기 앉아 있으라고 이렇게 훈련을 시켜.
응.
그러면 이제 추운 날, 너무 추운 날 얘 여기 문 닫아놓고
고맙단다. 너부터 얼굴 고맙디야. <laughs> 표현이. <laughs>
여기 이제 편하게 있어 백호. 응? 털도 안 날리고 좋잖아 이렇게 들어있으면.
그 개집에다 넣어놔줘.
안 들어가 이거.
왜 안 들어가? 암만 그 압을 이리 돌려갖고 딱 넣어주면 딱 맞겠구만.
고야 좋아? 거기 있은 게 좋아?
그럼 그 안에서 자도 아무 소리 아니야. 참.
삼촌 고마워요 하는 거야?
어? 좀 고마워요 하는 거야? 어? <laughs> 앉아, 앉아, 앉아.
바보네.
야, 앉아. 일로 와. 일로, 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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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가, 들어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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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그거 앉았은 게. 참으면 그거 딱 누워 자고만 좋겠네.
여기 네 자리야.
좋겠다. 그렇구나. <laughs>
넉넉하구만 크기가.
꼬부리고 누워서 자면 딱 맞겠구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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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것도 택배 그러시겠어?
응.
엄마 뭐지 다 오네 택배 그러면.
응. 앉아, 가만히 있어. 앉아, 앉아, 가만히 기다려. 가만히 있어.
그게 얼마냐?
이게 만 얼마?
그래서 좀 먹구만.
응. 아.
좋겠다. 먹겠어, 됐어. 따숩지? 그거 앉아서 따숩지? 먹을 것은 없어.
단감 하나 줘볼까?
잠깐 먹냐?
먹어.
이거 훌륭한 놈 뭐. 씨 없는 놈 줘야지.
단감 맛있게 먹자. 앉아, 앉아. 거기 앉아. 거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여기 들어가. 백호 여기 앉아. 거기 앉아. 여기로 들어와. 일로 앉아. 옳지. 여기. <laughs> 여기 앉아.
아이고.
없어. 없어, 없어. 나가자 이제.
하나 더 줘.
응?
나가 이제. 나가서 이제 가만있어.
백호 일로 와. 여기 앉아. 여기 들어가. 여기 앉아. 옳지. 아이고, 딱 앉는 것 봐. <laughs> 여기 네 자리야. 응? 거기 앉아서 이제 지내는 거야. 추울 때. 알았지? 응.
좋겠다.
이렇게 지내는 거야, 백호야.
백호 아주 좋겠다.
그렇지?
딱 앉으는 거.
말 잘 들은 게. <laughs> 말 잘 들으니까.
근데 형 저녁에 추울 때 문 열어주고 여기서
어. 저쪽, 저쪽, 저쪽 박스 밑에.
어? 아, 여기가 좋아.
여기가 좋아?
왜냐면 엄마 이거 막 운동기구 있고 한 게 여기다 딱 놓고 형이 자기 전에 데리고 들어와서 여기 있으라고 그래.
응. 백호야.
오줌 매려면 나갔다라고요.
막 긁어 집안. 문 있는 거.
어차피 형 중간에 한번 나가잖아.
아, 말귀 딱 알아듣고.
형 자다가 한번 나갈 때 그때 오줌 뭐 쌀고 싶으면 쌀고. 뭐야? 괜찮아? 마음에 들어?
좋아요.
어? <laughs> 마음에 들어? 어?
네. 귀를 딱 움직이잖아. 대답을. 봐봐. 고맙다고 손을 <laughs> 이걸 한번 들고. 저렇게 고맙다는 뜻이야.
<laughs>
아이고, 감사하다는 막 뜻이.
아, 양.
<laughs>
네 집이야 여기가. 여기가 이제 백호 이제 여기 휴게소야, 휴게소. 알았지?
이거 방금 들어가 버리네.
좀 갈게. 여기 있어. 여기서 놀아봐. 이제 저절로 들어가나 봐야겠다 한번.
저리로 들어갈
여기 있어.
딱 들어가. 네 집으로 들어가 있어. 문 닫는다.
카메라 놓고 한번 봐야겠다. 들어가나 들어가나.
그래. 네 집으로 들어가. 빨리 저리 들어가 봐. 빨랑. 작은 삼촌이 선물해준 대로 들어가 봐. 얼른 들어가 봐. 얼른 저리 들어가 보라고.
올라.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앉아. 거기 앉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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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앉아있어. 가만히 앉아있어. 앉아있으면 맛있는 거 줄게. 거기 앉아있어.
응. 일로와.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백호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여기. 거기 앉아. 여기 앉아. 들어가. 기다려. 거기서 기다려. 거기서 기다리는 거야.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laughs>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여기 있어. 백호 여기 있어. 이제 움직이면 안 돼. 여기서 이렇게 쉬는 거야. 응.
응.
여기 쳐다보고. 이제 없어. 없어. 나가자. 나가자 백호. 거기 있을 거야? 나와. 나와 이리. 나와. 안 나와? 이리 나와. 나가기 싫어? 여기 있을 거야?
일 나가서
나가란 게 안 나가고 안
앉아보면 따뜻하지.
좋은가 봐.
좋지, 따뜻해.
아, 이게 잘 때만.
조용하겠네. 그게 저녁에도 노상 짓지 않여.
저녁에 잘 때만. 그러니까 낮에는 그냥 밖에 햇빛 쬐게 놔두고
집도 안 한 게 조용하겠네. 조용하겠네.
저녁에 잘 때만.
야, 백호 내 방으로 데리고 들어가도 돼?
어디가?
왜?
얌전히 있은 게 괜찮다고.
아, 그래도
그러면 이거 갖고 들어가.
이거 들고.
들고 들어가. 나오라고 해서 일단 나오라고 그래.
백호 이리 와.
나오라고 그래.
이거 저리 가자. 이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가서 같이 있어. 여기 백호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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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리 와.
여기 들어가. 일로 와. 백호 일로 와. 백호 일로 와. <laughs> 할머니한테 갔어. 백호야.
이리 와.
백호야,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일로 와. 여기 앉아. 여기 들어와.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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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옳지. 여기 앉아.
이리 이리 이리. 유리.
앉아.
이리 봐.
여기 앉아. 여기 여기. 백호 여기 앉아.
예, 그거 말고.
여기 여기.
이리 와.
백호야.
이리 와.
<laughs> 앉아.
예.
여기 앉아. 옳지.
네 집.
여기 앉아.
앉아요. 얌전히 앉아. 그렇지. 얌전히 있어. 같이 데려보게.
이 형 낮에는 밖에서 이제 이렇게 놀게 놔두고 저녁에 잘 때 여기서 재우든지 이쪽에서 재우든지 해.
여기 자도 돼.
응, 같이 이제 오줌만 형이 잘 세우고.
아니, 지금 내 말을 알아들은 게.
응.
무슨 말해? 말해? 백호야?
긁어? 쉬어 백호. 좀만 찍을게. 백호랑 형이랑.
백호야. 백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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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백호야. 좋지? 따뜻하지?
어찌 어디 딴 거 잘 봐야 해요. 아무데나 가리버려.
여기까지.
어. 아니, 어디서
좀
저희 부잣집 아들처럼.